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 오지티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식으로 팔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Warranty 연장이 되어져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팔만 육백오십팔 킬로미터입니다. 블랙박스와 이씨엠 룸미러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오지티만의 특별한 트렁크 오픈 방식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